코스트코에는 어떤 신제품이 있는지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? 하인즈 baked beans 여덟 개 만 육천구백구십 원. 전자레인지 이 분 삼십 초면 오케이. 포로티 브레드 일 점 오 킬로그램 원산지 인도 구천구백구십 원. 인도식 빵으로 수프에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시타디탈리아 틴 만 칠천구백구십 원. 프레시컷 honeydew 멜론 육천구백구십 원. 메론을 간편하게 먹으려면 이거 선택해보세요. 미니 밤호박 오이 만 천사백구십 원. 자두 이 킬로그램 만 칠천구백구십 원. 사이즈도 크고 물이 엄청 많아요. 코스트코 로고 후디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. 아쿠아퍼 repairing ointment 두 개 만 팔천구백구십 원. 아이들 크림으로 강력 추천해요. 아래 문구를 클릭하시면 관련된 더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